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행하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 4절에 보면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깝다 이렇게 하면서 유월절이라고 하는 암시를 줍니다. 유월절은 출애굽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은 애굽과 바로왕을 10가지 재앙으로 치셨습니다. 마지막 재앙은 장자를 심판하는 재앙인데 이 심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받은 이유는 모세의 지시를 따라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기 때문입니다. 숨이 턱턱 막히는 죽음의 노동과 고통 속에서 하나님은 바로 왕보다 더 강한 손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들을 구원해 내셨습니다. 그렇던 것처럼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새로운 출애굽을 일으키실 것입니다. 죄와 사망에서 사람들을 벗어나게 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죽음을 암시하는 단어가 바로 이 유월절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마태복음 14장에 보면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셨고 제자들은 무리에게 주었다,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떡을 나누는 방식에서 떡을 떼어라고 하는 표현이 나오죠. 떡을 뗀다는 것은 자신의 살이 찢겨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의 죽음을 예고하신 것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은 유월절 어린 양의 희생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을 얻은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간을 대신하여 죽임을 당한다는 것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5장 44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런 말씀하세요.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떻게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너희가 헛된 영광을 추구하면서 어떻게 내가 누군지 제대로 알고 나를 믿을 수 있겠느냐. 서로 영광을 취하는 자리에서는 예수님을 믿지 않아요. 그런 자리에서는 분쟁이 생깁니다. 갈등이 일어납니다. 폭력이 발생합니다. 미움과 다툼과 비방과 전쟁이 가득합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을 내가 원하는 욕구를, 그 필요를 채워주는 왕으로 삼는 그런 과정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15절에 보면 사람들은 예수님을 억지로 왕 삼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자신들의 요구를 채워줄 왕으로 기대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군사적인, 정치적인, 경제적인 필요를 채워주는 왕을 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이유는 우리 인간의 목마름이 무엇인지를 잘 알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것으로는 아무리 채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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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만드셨습니다. 영적인 존재로, 영원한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세상적인 것으로 아무리 갖다 발라도, 아무리 치장을 해도 그걸로 절대 채울 수 없는 뭔가가 우리 속에 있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 인간은 정확히 말하자면 구원받을 필요성도 못 느끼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자신의 살을 내어주신 것입니다. 떡을 많이 주셔서 원대로 먹게 하셔서 될 문제가 아니라, 설교만 하시고 끝내셔야 될 문제가 아니라 자기가 직접 죽으셔야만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영원한 생명을 누립니다. 예수님이 계신 곳에 참된 기쁨이 있는 것입니다. 물로 포도주를 만들어 잔치의 기쁨이 지속되도록 하셨던 것처럼, 또 요한복음 5장에 보면 38년이나 그 치열한 경쟁 속에서 안식을 누리지 못했던 그 병자가 죄와 질병을 치유받고 참된 평강을 누렸던 것처럼 예수님 안에 참된 안식과 기쁨과 샬롬이 가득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왕이십니다. 우리의 목자가 되어주십니다. 우리를 세심하게 살펴주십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만물이 주님에게서 나오고 주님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가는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를 불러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 믿음 안에 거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